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을이 다가오고 있지만 여름에 산 옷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도 아직 긴팔 입기에는 멀었으니까 더 늦기 전에 여름 옷들을 한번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제가 트와이스 나연을 손민수한 옷이 있는데요. 바로 레이브의 자가드 슬리브리스입니다. 제가 원래 민소매를 진짜 안 입어요. 예전에 제주도 여행 갔을 때나 약간 제주도고 여름이라는 이유로 입을 수 있었지 평소에는 잘 안 입고 다니는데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분이 민소매를 되게 잘 입고 다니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갑자기 그 민소매에 조금 관심이 생기다가 트와이스 나연이 유튜브에서 이 옷을 입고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민소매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해바라기 같은 꽃무늬가 새겨져 있는 민소매입니다. 제가 민소매를 고르는 기준이 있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앞 뒤가 너무 깊이 파이지 않은 민소매를 원했어요. 왜냐하면 안 그래도 팔을 노출하고 있다는 거에 좀 신경이 쓰이잖아요. 근데 이제 앞이랑 뒤까지 파여 있으면 고개를 숙일 때나 쭈그려 앉을 때나 엄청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편하게 입기 위해서 앞 뒤가 깊게 파이지 않은 민소매를 원했고 얘가 딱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리본이 포인트로 달려있어요. 여기에 살짝 트임이 있어서 엄청 답답해 보이지는 않는? 그리고 약간 밑단이 넓게 퍼지는 디자인이어가지고 코디하기가 너무 편했어요. 그래서 나연이가 입은 것처럼 저는 이 민소매랑 진청이랑 같이 입어줬었고요. 그리고 이게 참 디테일이 좋은 게 뒤에 자크도 있어요. 이런 천으로 된 민소매가 입고 벗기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자크가 엄청 깊게 있어서 걱정 없이 입을 수 있고요. 또 이 뒤에 후크가 있어가지고 더 완벽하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연 씨를 손민수한 민소매고요. 그리고 두 번째 룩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에잇세컨즈의 퍼프 블라우스인데요. 이름이 캉캉 블라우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층이 나눠져 있고 이렇게 넓게 퍼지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넥라인이 스퀘어 넥으로 되어 있고 이런 꽃무늬 패턴도 있고 펀칭이 되어 있어요. 저의 넓지 않은 어깨를 커버해줄 수 있는 퍼프가 달려있고 만족스러운 블라우스예요.
근데 이제 단점은 조금 많이 파였다. 좀 신경 쓰일 정도로 파였어요. 아무튼 조금 신경 쓰여요. 그리고 제가 단발이다 보니까 여기가 더 시선이 더 가게 되거든요. 그리고 조금 비쳐서 저는 흰색 나시를 꼭 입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마음에 든다. 얘도 마찬가지로 진청이나 청바지에도 어울리고 검정색 바지에도 무난하게 다 잘 어울리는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에잇세컨즈에서 코디된 그대로 산 옷인데요. 우선 바지부터 보여드리자면 이 민트 그레이 같은 느낌의 카고 팬츠예요. 이렇게 옆에 주머니가 달려있고 허리가 밴드로 되어 있는 바지입니다. 앞단에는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자유자재로 조일 수도 있고 풀러서 일자처럼 연출할 수 있는 바지입니다. 제가 이제 여름이 되면서 이런 바스락거리는 재질의 바지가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에잇세컨즈를 막 구경을 하다가 바지를 딱 봤는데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입어보기라도 하자 해가지고 피팅을 딱 해봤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기장도 원래 제가 항상 바지를 사면 기장을 줄였거든요. 근데 얘는 이 스트링이 있으니까 얘를 꽉 조이고 운동화를 신으면 끌리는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허리도 밴딩이라서 너무너무 편하고 아 그냥 우선 킵해두자 이랬는데 집에 와서 계속 생각이 나는 거죠. 그래가지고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 바지를 딱 검색을 해봤는데 이런 블라우스랑 같이 코디를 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생긴 블라우스거든요. 그래서 이게 자꾸만 아른아른 거려가지고 바지랑 얘랑 그냥 그대로 똑같이 따라 샀어요. 근데 입어보니까 생각보다 블라우스가 조금 엄청 샤랄라한 느낌인 거예요. 목에 이런 프릴들도 되게 여성스럽고 여기 밑에도 이 레이스가 달려있고 그래가지고 그 모델이 코디했을 때는 너무 예뻤는데 뭔가 내가 입었을 때는 약간 언밸런스한 느낌? 그리고 제가 이런 카고 팬츠를 입어본 게 처음이라서 제 눈에 더 어색해 보여서 그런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근데 아무튼 또 엄청 신경 쓰지 않고 보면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제가 블랙업에서 기본 티셔츠 두 개를 샀는데요. 이런 베이직한 티셔츠를 검정색과 흰색으로 두 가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기장이 되게 적당해가지고 빼입어도 예쁜 그런 티셔츠거든요. 제가 이런 티셔츠를 여름에도 잘 입지만 이제 가을이 돼서 좀 쌀쌀해지고 애매해지는 날씨 있잖아요. 그럴 때 제일 좋은 게 티셔츠를 입고 그 위에 자켓을 입는다든지 가디건을 걸치는 게 가장 저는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럴 때 또 이런 넥라인이 너무 높게 올라와 있으면 머리 위에 입었을 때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적당히 파여야 된다. 근데 또 너무 파여서 이렇게 숙이거나 할 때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니었으면 좋겠다 라는 조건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저처럼 정말 만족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파오의 스퀘어 니트로 코디한 룩인데요. 제가 이제 스파오에서 세일 엄청 하길래 구경을 막 하다가 발견한 니트입니다. 제가 또 여름에 이런 반팔 니트 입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딱 제 취향의 완전체라고 할 수 있어요.
우선 적당한 기장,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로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기장에 이렇게 앞에 스퀘어 넥이 있고 또 어깨에 퍼프가 있는 디자인이에요. 아, 이건 진짜 내가 너무 잘 입겠다 싶은 니트라서 냉큼 구매를 했고요. 세일하고 있어서 한 이만 원에 판매를 하더라고요. 적당히 탄탄한 니트의 재질이에요. 한여름에 못 입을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너무 만족하는 옷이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은 스파오의 나일론 팬츠랑 같이 입는 거예요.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재질입니다. 근데 에잇세컨즈 카고 팬츠랑 비교해봤을 때 에잇세컨즈 카고 팬츠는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안 나요. 얘는 이제 걸을 때 싹싹싹싹 소리가 나거든요. 어, 근데 뭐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 당연히 뭐 이런 재질이니까 그냥 나는 거겠거니 하고 입고 있는데 뭐 좀 신경 쓰일 수 있잖아요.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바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른 포인트들이 있는데요. 허리에 스트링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조절을 해서 자기 허리에 맞출 수가 있어요. 뭔가 사이즈를 실패할 일이 없는? 그리고 보시면 지퍼가 있고 단추를 끼우는 형태인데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중으로 잠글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밑에도 스트링이 있어서 여기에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조금 특별한 포인트 하나는 줄이 이렇게 내려와 있는 게 조금 신경 쓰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걸을 때마다 달랑달랑 거리니까 이게 조금 눈에 띄는 부분이기는 한데 아, 오늘 입은 상의에는 얘가 좀 안 보였으면 좋겠어 하면은 이렇게 한번 묶어요. 여기서 그냥 대충 매듭을 지어준 다음에 그냥 이 안으로 쏙 넣습니다. 어, 이렇게 약간 숨기고 다니기도 합니다. 요즘에 나갈 때, 편하게 어디 나갈 때는 얘를 꼭 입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바지랑 블랙업의 이런 흰 티셔츠랑 입으면 정말 딱 편하게 입을 수 있다. 그래서 마지막은 스파오의 니트랑 함께 띠한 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 여름 룩북은 여기까지고요. 룩북이라고 해야 되든지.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